안녕하세요, 반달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피아 폼 클레이랑 이렇게 이거랑 이 면발이랑 액체괴물 제가 색깔별로 뽑았네요. 운이, 운이 좋게. 이거 안 보고 골랐거든요. 그리고 물풀들, 미니클레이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맨 처음 소개할 거는 피아, 피아 폼클레이인데요. 어, 제가 미리 뜯어놓은 것부터 할게요. 근데 아직 쓰진 않았어요. 뜯어놓기만 했지? 쓰진 않았어요. 이렇게 이거는 반짝이가 담겨있네요. 반짝이. 뭐 다른 폼에는 없는 반짝거리는 부분이 있어요. 저 이거 처음 사보거든요. 아무것도 안 보고 골랐어요. 그냥 하얀색이라서 투명있게 만들기 딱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샀는데, 음, 반짝이까지 일석이조네요. 근데 이게 약간 뭐냐, 손에 묻는 조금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조금 묻었거든요. 반짝이랑 그런 게. 일단 떼긴 했는데 여기까지 소개하고 이건 마치도록 할게요. 손에 좀 묻으니까. 이건 손에만 안 묻으면 완전 좋을 것 같아요. 주의사항. 음, 물에 닿으면 녹을 수 있대요. 음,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일단 하나만 한 거거든요. 이거 혹시 모르면 반품할 수도 있, 반품할 수 있으니까 혹시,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놔뒀어요. 클레이 먹었을 경우 이 많은 물을 한 가지 양치해주세요. 밀봉하여 그늘에 보관해야 되고요. 손에 물기나 땀이 있는 경우 손에 묻을 수 있으나 계속 반죽하면 점토에 흡수됩니다. 오, 좋은데요? 특히 체질, 알레르기, 질병이 있는 어린이는 보호자의 주의가 필요합니다. 어린이는 보호자의 감독하에 사용하시고 사용 후에 손을 닿지 않는 것을 보관하세요. 대충 이 정도만 하고요. 자, 그 다음 소개할 것은 이 면발괴물과 액체괴물인데요.
네, 이렇게 면발 괴물, 액체 괴물인데 이거 두 개는 액체 괴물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면발입니다. 일단 소개해볼 건데요. 저는 액체부터 소개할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보통 액괴랑 똑같은데 약간 양이 조금만 적을 뿐. 다 똑같아요. 양은 적으면 끝이고. 이렇게 노란 색깔하고 파란 색깔 완전 느낌이 뭐 그냥 액괴랑 비슷하긴 한데 똑같은데 이 통도 만들기 좋은 것 같아요. 이 통은 그 원래 액괴통은 젖병에 담겨 있어서 좀 그렇거든요. 그래가지고 진짜 별로였어요, 만지기에. 근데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통도 좋고 액괴도 좋고 액괴가 적은 대신 통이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이거 소개 완성했고요. 자, 이거 면발. 제가 이거 따로 면발 하는 영상을 올릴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안 떨어지고요. 이거 손을 직접 빼주셔야 돼요. 이렇게 약간 흘러내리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. 완전 약간 점토 같아요. 면발 점토. 그리고 네, 그 다음엔 물풀. 물풀은 별로 없고요. 그냥 이런 물풀인데 이렇게 보시면, 잠시만요. 잘 안 보이네. 이게 잘 안 보이네요. 그냥 설명할게요. 여기에 주성분 피브이에이라고 적혀있는 것만 됩니다. 피브이에이 적혀있는 게 그 액괴 만들 때가 가장 좋아요. 어떻게 이렇게 되고요, 일단. 그리고 자, 마지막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미니 클레이인데요. 완전 부드럽고 이게 이렇게 갈라져 있어가지고 액괴 담을 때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따로따로 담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산 거거든요. 이렇게 따로따로 담을 때 좋을 것 같아서. 이게 똑같은 색깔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약간 다른 걸로 샀어요. 그냥 똑같은 색깔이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다른 걸 샀습니다. 네, 이상 제가 이 소개를 마쳤는데요. 어, 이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나중에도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버튼 누르고 가세요. 그럼 바이.